안녕하세요. 홈마에 집들이 휴입니다. 오늘 소개하는 영상은 플로어 램프에 관한 것입니다. 앞서 영상에서도 보셨듯이 JTBC 드라마에서 소품으로 사용된 제품이기도 합니다. 사실 이 제품은 준지의 정옥준 디자이너가 보그와 함께 그 집을 소개하는 영상이 있었는데요. 거기에서 저희가 처음 보고서 마음에 들어가지고 주문하게 되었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해당 제품에 대한 개봉을 시작하겠습니다. 예, 해당 제품의 그 배송 박스입니다. 제 키보다 크죠? 이 제품 역시 그 로얄 디자인이라는 업체를 통해서 구매를 했습니다. 로얄 디자인은 영국, 우리나라 등 다양한 나라의 법인을 가지고 있고요. 본사는 스웨덴입니다. 스웨덴에 있습니다. 이 제품 역시도 스웨덴에서 배송이 된 상품입니다. 플로사에서 판매하고 있는 그 로지 엔젤리스라는 플로어 램프이고요. 디자인은 필립스탁이라는 사람이 디자인을 했습니다. 네, 플로스사라고 명시되어 있고요. 배송은 그 플로어 램프의 프레임하고 요게 아마 그 갓에 그 덮는 갓인 것 같아요. 박스 두 개가 배송이 됩니다. 우선은 기본으로 되는 이 램프가 있고요. 추가로 다리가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다리를 연결해 보겠습니다. 이런 형태의 램프이고요. 그 다음에 또 다른 박스가 있습니다. 요 위에 갓에 해당되는 부분인데요. 요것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특이하게 고정 형태의 갓이 아니라 이런 섬유 형태의 갓에 이렇게 씌우는 형태여서 약간 바람 불거나 했을 때 이렇게 하늘하늘하는 그 조명의 느낌을 느낄 수 있는 제품입니다. 그러면 이 부분도 연결을 해보겠습니다.
나중에 제품에 오염이 생겼을 때 요 섬유 제품의 갓 덮개만 빼서 세탁을 해도 되는 구조, 되는 형태입니다. 이런 형태의 갓이고요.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게 고정 형태의 갓이 아니라 약간 이렇게 바람이 불었을 때 이렇게 하늘하늘하는 느낌을 줄 수 있는 형태입니다. 안쪽에다가 지지하는 요 형태의 지지대도 연결하게 되어 있습니다. 요거를 위에다가 한번 설치를 해보겠습니다. 키가 상당히 크죠? 이런 형태의 제품입니다. 로지엔젤리스 플로어 램프에 대한 설치를 마치고 지금 배치를 한 상태입니다. 사실상 저희 집이 이 계단 아래가 약간 조명의 사각지대여서 이쪽을 펜던트 조명으로 할지 플로어 램프로 할지 고민하다가 결국에는 플로사의 플로어 램프를 설치하게 되었습니다. 지금 전원을 연결해 가지고 그 조명 켜졌을 때의 느낌을 보겠습니다. 이런 느낌입니다. 전체적으로 조명을 다 꺼보고 한번 그 상황을 좀 보겠습니다.